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문교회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문교회를, 아멘. 오늘 참 날씨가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표정만큼이나 정말 햇살도 좋고 포근한 날씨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 같습니다. 지난 주일은 제오백칠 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로마서 일 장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지난 한 주 말씀 한 구절 가슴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잘 살아내셨습니까? 아멘! 자신 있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부딪힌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부패하고 타락한 교회를 회복하시고 잃어버렸던 복음을 우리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감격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은 그냥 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교회와 성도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도와주심으로, 그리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의 생명 아낌없이 내어 던졌던 숭고한 희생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복음의 가치 앞에 기꺼이 그의 생명 내어 던졌던 그 개혁 정신을 우리도 오늘날 이어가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 세 가지의 구호를 끝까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며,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누구나 살다 보면 이전에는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인생의 전환점, 터닝 포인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제가 몇 달 전에 낮예배 설교를 드리면서 제가 겪었던 인생의 전환점에 대해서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이제 저에게 있어서 인생의 전환점이 한 번 더 생겼습니다. 어제 성문교회 이제 위임 목사로 우리가, 아, 제가 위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 몇 번이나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아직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때로는 얼굴을 한번 꼬집어 보기도 하고요. 눈을 떠서 <laughs> 천장을 한번 돌아보기도 합니다. 여기가 어딘가? 내가 정말 어, 성문교회를 섬기는 목사가 맞는가? 수없이 되새기기도 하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묻고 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 저같이 부족한 종에게 이 영광스러운 교회를 위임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이토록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한 가족이 되게 하셨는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기적 같은 날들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성문교회 위임 목사가 되었으니까 어디 가서도 눈치 보지 않고 담임 목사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는 담임이라는 말을 붙이기가 좀 눈치 보였거든요. 이제 그래서 어디 가든지 간에 성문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성문교회 성도님들도 이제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시고 마음껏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 모든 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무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지금까지 눈물 뿌리며 기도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우리 사랑하는 당회 장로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위임을 준비하면서 주중에 목사의 직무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목사로 십 년 넘게 사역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이 목사가 무엇인가 제가 다시 한 번 더 그 의미를 찾아보니까 우리 총회 헌법에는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목사의 의의라고 하면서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성례를 거행하며 교회를 치리하는 자니 교회의 가장 중요하고 유익한 직분이다. 목사가 해야 하는 가장 첫 번째 직무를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하셨으며 우리는 그분을 통하여 어떤 유익을 얻게 되었는지 그것을 가르치고 알려주시는, 알려주는 것이 첫 번째 임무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거룩한 성례를 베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말씀으로, 말씀답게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것이 바로 목사에게 주어진 직분이었습니다. 이런 직무를 감당하는 목사에게 칭호가 있는데요. 총회 헌법에는 여덟 가지의 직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양의 무리를 돌보는 자임으로 목자라고 부르고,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봉사하는 자임으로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의 사역자라고 하며, 모든 사람의 모범이 되고 그리스도의 집과 그 나라를 근실이 치리하는 자임으로 장로라고 부르며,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임으로 교회의 사자라고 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죄인에게 전파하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라 권하는 자이므로 그리스도의 사신, 복음의 사신이라 하며 정직한 교훈으로 권면하는 교사라 하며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자이므로 전도인이라 하며 하나님의 광대하신 은혜와 그리스도의 설립하신 율례를 시행하는 자로서 오묘한 도를 맡은 청지기라 한다. 이 여덟 가지의 칭호가 바로 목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계급을 가리켜 칭함이 아니요 다만 각양 책임을 가리켜 칭하는 것뿐이라. 이게 제 가슴 속에 꽉 박혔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교회 안에는 계급이 없습니다. 높고 낮음이 없다는 겁니다. 설령 목사라 할지라도 그건 계급이 아니라 맡겨진 책임과 사명으로 구분될 뿐입니다. 제가 나중에 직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교회 안에서 주어지는 직분은요, 계급이 아니에요. 명예가 아닙니다. 사명이고 책임입니다. 그것을 우리 성도님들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문교회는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한 가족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책임과 사명에 따라 분리될 뿐 높낮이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목사에게 맡겨진 직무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다 하나같이 여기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성도, 교회, 복음, 그리스도. 다른 건 없었어요. 성문교회 목사가 오직 성도와 교회와 복음과 그리스도를 위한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짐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께 부름받는 그날까지 담임 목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제가 위임을 받아서 담임 목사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하나 더 찾아봤습니다. 담임 목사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담임 목사가 누구인가를 찾아보니까 한자를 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멜, 담, 맡길 임, 칠, 목, 스승, 사. 이게 바로 담임 목사예요. 쉽게 풀었으면 이겁니다. 돌아보고 섬기는 책임을 짊어진 직분이나 직무. 어떤 것을 짊어졌다고요?
돌아보고 섬기는 책임을 짊어진 사람이 바로 담임 목사라는 겁니다. 담임 목사가 되었다고 하면 뭐가 된 것처럼 어깨가 으쓱해지고 명령하고 지시하는 권세가 주어졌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권세가 주어진 것이 아니라 돌아보고 섬길 책임이 주어지는 직분이 바로 담임 목사였던 겁니다. 저는 굳게 다짐합니다. 한 번 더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정학 목사가 담임 목사로서의 직무를 소홀히 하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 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성문교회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주님 맡겨주신 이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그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담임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가 더 기대되고 소망이 됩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붙들어 주셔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실 것을 기대합니다. 기대가 되십니까? 소망이 되십니까? 어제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감사하게 서약을 하는데 저는 천장 지붕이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아멘이라고 얼마나 크게 말씀하시는지, 야, 준비되어 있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만큼 준비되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기대하고 소망이 되고 해보겠다는 다짐을 하지만 저도 인간인지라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내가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이 맡겨준, 맡겨주신 직분을 정말 잘 감당해 나갈 수 있을까? 우리 성도님들이 그토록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기다렸던 담임 목사인데 나 같은 사람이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두려움이 사실 요만큼 있습니다. 너무 작나요? <laughs> 이만큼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들은 옛 사람의 고민일 뿐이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지나온 모든 시간을 되돌아볼 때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고 모두 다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셨고 그때마다 부족한 것을 채워주셨고 배우게 하셨고 인도해 주셔서 그 모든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의심하지 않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문교회를 향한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오늘날에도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하실 하나님, 함께 하실 하나님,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권면과 축사를 해주신 목사님들이 저를 생각할 때 사무엘 나다나엘이 떠오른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번 주 묵상하면서 여호수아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여호수아. 제가 전에도 여호수아 말씀을 함께 나눈 적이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이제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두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야 하는 직무가 주어졌습니다. 늘 모세의 뒤에서 섬기며 돕는 역할을 하다가 이백만 명이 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어야 하는 지도자의 직무를 가졌으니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잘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모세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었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여호수아는 그 말을 듣자마자 한숨을 쉬었을 겁니다. 어휴, 이게 어떡하나. 이 일을 어떡하나. 내가 이때까지 모세가 하라는 것만 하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만 했는데 이제 내가 모세의 역할을 어떻게 하나. 밤새 잠도 자지 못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두려워하고 있는 여호수아의 심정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직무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야, 네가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 것이다 라고 분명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는 처음부터 잘했던 사람, 처음부터 능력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 빛도 없는 사람, 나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냈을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과업을 이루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위대한 첫 걸음의 역사가 기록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주시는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 성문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함께 받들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속하신 이 모든 복들을 우리 성문교회가 함께 받아 마음껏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했던 그 여호수아에게 찾아오셔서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자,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을 화면을 보면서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우리 상반절 말씀을 계속해서 좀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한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저는 이 말씀 한마디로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 안에 역사되어진다. 그것 외에 더 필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가슴이 두근두근하고요, 막 소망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성문교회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우리 성문교회에 약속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시면서 어떤 약속을 하고 계십니까? 상반절을 다시 보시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아멘. 조금 더 원문에 가깝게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아무도 너의 앞길을 막지 못할 것이다. 너의 앞길을 막을 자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 성문교회와 함께 하시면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는 그 어떠한 길에 장애물이 없을 줄 믿습니다. 아멘. 하루만요? 일주일? 한 달? 일 년? 십 년만요? 아닙니다. 너의 평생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 날까지 영원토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길에 장애물이 없게 될 것이다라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문교회가 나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순탄하게 우리 성문교회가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강하고 담대해지는 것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힘을 내라는 겁니다. 앞으로 잘 될까? 처음에는 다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예전처럼 되면 어떡할까라는 학습된 무기력에 빠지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시간에 나눈 말씀 혹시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스라엘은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노예 근성을 버리지 못하니까 은혜의 수준은 여기까지다 라고 생각하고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자신이 정해놓은 은혜의 선 안에 갇혀 살았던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수개월 동안 우리 성문교회는 눈물 뿌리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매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많은 변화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힘을 주셨습니다. 용기를 주셨습니다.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 행복하게 달려가게 하셨습니다. 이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움 대신에 힘과 용기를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님들, 강하고 담대해지시길 바랍니다. 은혜의 선 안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선을 넘어 하나님의 무한하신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힘과 용기를 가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무엇을 명령하십니까? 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칠 절을 보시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밤낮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치우치다라는 것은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벗어나는 겁니다. 길에서 벗어나지 말고 똑바로 가라는 겁니다. 율법의 길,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막에서는 지도가 필요가 없습니다. 사막에 지도를 가지고 가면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지도를 보고 걸어가지만 그 사막에 바람이 불면요, 모래 폭풍이 불면 지형이 완전히 바꾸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알고 있었던 그 길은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새로운 길이 열리는 것이 바로 사막입니다. 그래서 사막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지도가 아니라 나침반입니다. 나침반. 오직 한 방향만을 표시하는 나침반이 있어야 그 사막을 건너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셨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날마다 변하는 그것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변하지 아니하는 그 한 길, 말씀만을 쫓아 살아가라. 말씀만을 붙들며 살아가라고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명령에 순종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무엇을 약속하고 계실까요? 칠 절과 팔 절에 하나님께서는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형통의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 구불구불한 길, 힘들고 어려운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평탄한 길을 만들어 주셔서 어렵지 않게 그 모든 길을 걸어갈 수 있게끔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 성문교회가 나가는 길은 울퉁불퉁하고 오르막길, 내리막길, 숨을 헐떡이며 힘들게 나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모든 구덩이를 다 메꾸어 주시고 높은 산은 깎아주심으로 말미암아 평탄한 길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어렵지 않게 그 구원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길을 열어주시는 여호와, 길을 만드신 그 여호와가 우리 교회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모든 형통의 복이 어디에서 옵니까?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그 형통의 복을 누가 줍니까? 담임 목사가 줍니까? 아니에요. 담임 목사가 줄 수 없습니다. 그 형통의 복은 오직 여호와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그 말씀 붙들고 가는 자에게 형통의 복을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두려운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살아보면서 경험하지 못한 어려운 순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이 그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다시 힘을 내고 용기를 냅니다. 왜냐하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혼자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구나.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여호와는, 여호수아는 다시 힘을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경험해 보지 않은 낯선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두려움을 느낍니다. 낯선 직장, 낯선 관계, 새로운 계획들, 그 모든 것이 경험해 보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두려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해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흔들릴 때도 있습니다. 그 낯선 외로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 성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두려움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리저리 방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입니까? 그 두려운 순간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떠나지 아니하시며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이 있습니다. 성경 일 장에 계속 보시면 여호수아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 말이 무엇입니까? 누구의 아들 여호수아라는 겁니다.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 어느 지파에 속한 여호수아. 늘 그렇게 불렸습니다. 그랬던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일평생 살았더니 그의 마지막에는 어떻게 불려졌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화면을 보면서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자, 여호수아의 이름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하, 역시 우리 성도님들 딱 하면 척이네요. 저기 글씨가 다르기 때문에 안 게 아니라 예, 말씀을 통해서 아신 줄 믿습니다. 어떤 이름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의 마지막을 나타내는 정체성입니다. 누구의 아들로서 어떤 일만 하면서 살아갔던 인생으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의 인생을 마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성경 인물들 중에 여호수아를 참 좋아합니다. 자기가 가진 그 권력과 자기가 가진 그 자리를 탐닉하면서 권력을 누리며 살아갔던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던 그 사람, 그 마지막 묘비에 여호와의 종이라고 기록된 그 사람, 그 여호수아를 저는 닮고 싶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성문교회도 이름 하나가 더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성문교회, 여호와의 종 누구 누구. 그렇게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아멘. 우리 또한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멘. 이 말씀이 뭐가 특별한가라고 생각하겠지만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이 짧은 단어 하나 때문입니다. 어떤 단어요? 이에. 짧은 한 단어죠. 이게 뭘까요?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였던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돌이켰다는 겁니다. 어디에서요? 두려움에서 돌이켰습니다.
갈등에서 돌이켰습니다. 걱정에서 돌이켰습니다. 어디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돌이켰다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에 이에 여호수아는 돌이켜 어디로 나갑니까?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호수아에게 주신 첫 번째 직무였고, 여호수아는 그 직무를 온전히 감당해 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짧은 단어를 가슴속에 새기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이에, 말씀하셨기에, 명령하셨기에, 약속하셨기에 우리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살아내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십니다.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며 말씀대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이번 한 주 이 말씀 붙들고 온전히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앞뒤 좌우로 보시면서 선포하듯이 인사를 나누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여호와의 종입니다. 당신은 여호와의 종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